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네, 지금 영상 만드는 거는 어, 일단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비엔비 가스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 거래소를 통해서 구입만이 다가 아니라 현재 게임을 통해서도 게임 코인을 획득, 획득하고 그 코인을 비엔비로 바꿔서 스왑해서 어, 가스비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것은 웬만한 분들은 또 코인에 조금 오래 되신 분들은 다 아시니까 패스하시고요. 모르시는 분들, 게임을 통해서 어떻게 비엔비를 마련할지에 대한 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혹시라도 닌자 키우기를 안 하시는 분이 있다면 하셔서 그냥 가끔가다 심심할 때마다 하셔서 하루에 한 번 정도 퀘스트를 마치면 어, 되는 거니까 한 번 정도 하셔서 어, 나중에 코인이 모여서 이것을 바꾸는 방법, 이런 부분을 통해서 비엔비 가스비를 마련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안 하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예, 구글 플레이 스토어 실행하셔서 여기다가 이제 검색창에다가 이제 닌자 키우라, 키우기라고 한글로 칩니다. 그러면 여기 설치 나올 거예요. 설치하시고 열기 눌리시면 이게 이제 플레이가 됩니다. 이렇게 플레이가 되죠. 예, 이렇게 열리죠. 이제 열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제 어, 캐릭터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이제 순서대로 따르면 되니까 그렇게 따라가시면 되고요. 어, 여기 이제 요, 요, 요 원형 마우스 보이시죠? 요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원형 마우스입니다. 그러니까 요걸 통해서 하시고, 음, 좀 볼륨을 줄인 다음에 너무 커서, 자, 이제 요걸 통해서 여기 이제 임무창이 있지 않습니까? 임무창이고요. 임무를 보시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일 임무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일 임무가 하나씩 나올 거예요. 그 임무를 세 가지를 끝내시면 지금은 현재 코인 개수가 주는 코인 개수가 좀 줄어서 하나의 퀘스트를 실행, 저, 완료했을 때마다 백오십 개씩 줍니다. 그래서 사백오십 개의 코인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코인을 퀘스트를 통해서 하시고, 그 퀘스트를 받기 위해서는 이 보시면은 이제 그 에, 견습 닌자를 벗어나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내 현황에 이제 보시면 자신의 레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중견 닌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견습 닌자를 벗어나고 초급 닌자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급 닌자가 돼야 일일 퀘스트를 받으니까 요 퀘스트를 통해서 잘 그 코인을 모을 수 있도록 하시고, 만약에 이거 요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겠다면은 구글에다가 닌자 키우기 치면, 유튜버에서 닌자 키우기 치면은 여러 그, 그 성장시키는 방법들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이걸 키우시기 바라고, 어, 만약에 일일 임무를 실행하셨다면은 여기 삼선 누르면, 어, 여기 삼선을 누르시면 여기 설정창이 나오죠. 여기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코인이 여러분들이 일일 퀘스트를 통해서, 에, 획득한 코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코인을, 어, 만 천 개 이상을 모으셔야 됩니다. 만 천 개. 만 천 개, 왜 이제 만 개를 이제 물론 이제 뭐 이천 개도 출금을 할 수 있지만 한 번 출금할 때 천 개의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약 한 삼 일치 이, 이틀 반나절치는 들어가는 거죠. 사백오십 개씩 이틀을 해야 사백오십 개를 모으는 건, 건데, 음, 아니, 하루에 사백오십 개니까 이틀을 하면 구백 개지 않습니까? 그러면 천 개의 수수료가 거의 이틀 반나절, 삼 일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왕이면 만 개, 만 천 개 정도 모았을 때 요것을 출금하시는 방향으로 하시고요. 지금은, 지금, 지금, 에, 지갑하고 연동이 안 돼 있는 것처럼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 연동을 하기 위해서는 그 브이피엔을 깔아야 됩니다. 브이피엔을. 예, 브이피엔을 깔기 위해서, 어, 이렇게 일단 삼선으로 빠져나가서 바탕화면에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 프로토, 예, 프로토 브이피엔이라고 있죠. 프로토 브이피엔. 요 프로토, 예, 치십시오. 구글에다 치면 요거 나옵니다. 프로토 브이피엔이라고 요걸 실행하시고, 어, 미국으로 설정을 하셔서 요거를 설정하셔서 요거를 온 시킵니다.
네, 우선 브이피엔을 깔고 작, 예, 작동을 시켰지 않습니까? 예, 브이피엔을 깔고 작동을 시켰으면 게임으로 돌아가십니다. 예, 게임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음, 이제 서버가 이제 다시 리부팅 되면서, 왜냐하면 해외 서버로 연결이 돼가지고 다시 리부팅 되는 거거든요. 다시 해제되었다가 재연결한 다음에 예, 이제 아무래도 속도가 늦으니까 연결이 실패됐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 예. 다 연결이 됐죠? 연결이 되고 나면은 요렇게 이제 그때 가가지고 이제 이 삼선에 들어가서 설정을 눌러 보시면 여러분들의 어, 아, 예, 자꾸 이제 조금 저기가 되네요. 자, 이 제가 이게 연결한 지갑, 그러니까 트러스트 월렛으로 연결한 지갑 연결이 나온 겁니다, 지금. 지금 자꾸 지금 신호가 좋지 않아서 이렇게 되는 건데, 요렇게 삼선 눌러서 설정 보시면 요렇게 지갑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갑 연결이 안 돼 계신 분들은 지갑 연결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 지갑 연결이 나올 때에 본인의 메타마스크 지갑, 지갑을 연결하시고 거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 번호를 연결하시고 그리고 출금을 누릅니다. 출금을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천 개의 닌키가, NINKY 코인이 수수료로 사용된다고 나오고, 어, 출금은 취소할 수 없다. 이 칠십이 시간 동안 추가 출금이 안 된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고 저는 지금 한번 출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이 걸린다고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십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 빠져나갔죠, 지금. 그럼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트러스트 월렛에 연결돼 있기 때문에 트러스트 월렛 지갑으로 들어오는지 이제 그걸 보면 됩니다. 삼선으로 빠져나가서 자, 이제 트러스트 월렛으로 제가 들어가면 되겠죠. 트러스트 월렛으로 들어가면은 지금 닌자 코인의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죠. 닌자 코인의 가격이. 닌자 코인 컨트랙트 주소도 영상 하단에 남겨 놓겠습니다. 그래서 트러스트 월렛 지갑에 있으신 분들은 트러스트 월렛 지갑으로 받으시면 되고, 어, 메타마스크의 지갑이 있으시, 어, 지갑을 쓰시는 분들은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어, 컨트랙트 주소 코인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 어, 겸사겸사해서 지난번에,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켰던 리베라 있지 않습니까? 리베라가 계속해서 지금, 어, 만 몇천 프로의 이자를 준다고 했는데 계속해서 들어오죠. 처음에 받은 거는 칠십오 개를 받았는데, 예, 리베로, 예, 지금 구십삼 점 삼팔 개가 됐습니다. 어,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가격이 상승됐을 때는 아마 큰, 예, 이익으로 저희들한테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 제, 제 계산에는. 예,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렸고요. 예. 아직 지금 한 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그랬으니까, 에, 닌자 코인이 들어오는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 닌자 코인이 들어왔습니다. 만 천육백 개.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만 이천육백 개를 출금을 했는데 천 개가 수수료로 들어 빠지고 만 천육백 개가 들어왔죠. 요게 지금 가격이 만 사천삼백사십 원이라는 겁니다. 예, 그게 한 보름 정도 게임을 해서 모은 거죠. 자, 그러면 이걸 다시 비엔비로 바꿔보겠습니다. 뒤로 돌아가서, 어, 우선 contract 주소를, 아, 디앱으로 들어갑니다. 디앱으로 들어가고, 예, 디앱으로 들어가서 여기, 어, 자, 이제 속도가 느리니까 일단 제가 브이피엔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피엔을 먼저. 자, 게임도 지우고 브이피엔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예, 브이피엔도, 예, 없애고, 예, 트러스트 월렛으로 가-, 직접 들어가서, 예, 속도가 느리니까 여기 팬케이크스왑 모두 보기 여기 있죠. 여기 오플러 팬케이크스왑으로 들어갑니다. 어, 자체적으로 이 디앱으로 들어가게 되면 지갑으로 같이 연결돼 있죠. 연결돼 있으니까, 자, 여기서 닌자, 닌자 닌키를, NINKY 코인을 바꾸겠다. 여기 지금 만 천육백 개가 있죠. NINKY 코인 만 천육백 개를 만약에 NINKY 코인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클릭했을 때 여기다가, 어, 토, 토큰 컨트랙트 주소 있지 않습니까? 거기 붙여넣기 하면은, 예, NINKY 코인이 나옵니다. 예, 그, 자, NINKY 코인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예, 그것까지. 자, 자, 영상 하단에 NINKY 코인 그 토큰 컨트랙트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복사하시면, 자, 보십시오. 이렇게 붙여넣기 하면, 어, 붙여넣기 하시면 코인이 나오면서 이렇게 닌키라고 나옵니다. 요거를 클릭하셔서 여기 이제 토큰을 추가하겠다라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은 선택돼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max를 눌러서 max 만 천육백 개를 바꿀 때 지금 영 점 영삼, 어, 공삼, 영 점 영삼의 비엔비로 바꿀 수 있다고 나오는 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이거를 swap을 하겠습니다. 자, 컨펌 눌러 주, 줍니다. 영 점 영삼 개. 그러면 이렇게 수수료가 사백이십육 원 들어간다고 나오죠. 저는 승인하고 바꾸겠습니다. 영 점 영삼으로. 자, 그러면 이제 영 점 영삼이 올라가겠죠. 없어지고.
자, 됐습니다. 그리고 영 점 영삼이 이제 이거는 없어지고, 그렇죠? NINKY 코인 개수는 없어지고 비엔비가 영 점 영삼육에서 영 점 영삼이 올라갔죠. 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바뀐 다음에 X표 눌러서 나가시고 지갑으로 돌아가시면, 어, 이렇게 비엔비가 스마트 체인에 바뀐, 바뀌었죠. 영 점 영삼이 추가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아까 만 사천 원 돈이, 어, NINKY 코인을 비엔비로 바꾼 겁니다. 이렇게 비엔비로 바꾼 거를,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CLAIM airdrop에 이제 뭐 이백 원이 들어간다, 가는 거에 사용을 한다든지, 뭐 천 몇백 원이 들어가는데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비엔비를 꼭, 물론 이제 외국 해외 거래소는 하나 정도는 무조건 가입을 해 두셔야 되고 케이와이씨 진행을 하셔야 되지만, 요런 방법도 있다는 걸 꼭 아시고, 어, 이런 닌-, 닌자 키우기 같은 게임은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